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. <laughs> 겜생돋보기예요. 우 풍냥탑 사십팔 층 바로 go go go! 크리가 터져야 하는 운빨 스테이지. 하지만 쉽게 깨보자고요. 초반에 광란의 귀요미를 보내서 메탈 넬름이를 한 세 마리 정도 없애주시면 좋아요. 혹시 광란의 귀요미가 렙이 낮으시면 성 뒤에서 죽이셔도 되니 어찌되었건 세 마리 잡으시고 나서 귀요미는 죽도록 내비두세요. 두 마리, 세 마리까지 잡고 내비두시면 광란의 귀요미는 다음 메탈 넬름이에게 알아서 죽게 되어 있어요. 참고로 제 광란의 귀요미는 삼십 렙. 다음 메탈 넬름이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나오는데 오, <laughs> 한 마리 더 잡게 되네요. 아무튼 그러고 나서 귀요미는 죽는데 여기서부터는 아주 쉬워요. <laughs> 성을 때리면 거북카를 뽑고 그리고 나서 해커. 초반에 메탈 넬름이 세네 마리 잡지 않았더니 거북카가 못 버티고 계속 죽더라고요. 그래서 메탈 넬름이를 세네 마리 잡고 나서 하시면 아주 편하게 모으실 수 있어요. 이렇게 해도 거북카는 죽으니 쿨 타임 될 때마다 바로바로 뽑으셔야 합니다. 자, 그럼 해커는 됐고 그 다음 모으셔야 할 것이 바로 카레. <laughs> 카레는 대략 이만큼. 어우, 많이 모았다. <laughs> 어차피 메탈 넬름이가 맞지도 않으니까 원하시는 만큼 모아가세요. 이제 일진을 모아가시면 끝. <laughs> 근데 여기서부터 메탈 넬름이가 맞기 시작하니 많이 모아갈 수는 없고 한 두 마리에서 세 마리 정도 모아가실 수 있어요. 그리고 경로의 고양이 일진의 스펙을 보면 삼 회 연속 공격에다가 사거리가 이백팔십, 십육 퍼센트 확률로 고대종과 떠있는 족 정지에다가 고대의 저주 무효까지 있어가지고 나름 안성맞춤이 될 것 같습니다. 대포는 슬로우포 챙겨와 주시고 거북카 하나 준비하셨다가 라인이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면 바로 거북카 보내주세요. 거북카가 성 앞을 막고 있고 이제 슬로우포 준비해 주시다가 성을 치자마자 등장하는 보스 슬로우포 발사! 그리고 나머지는 매즈와 크리가 잘 터져주길 바라면서 그냥 유닛 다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여기 한 네 판 정도 했는데 매즈와 크리가 안 터져서 계속 졌는데 <laughs> 매즈와 크리우는 여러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. 자, 그렇게 많던 메탈적들은 어느덧 순식간에 정리 완료! 아니, 크리가 처음부터 이렇게 잘 터지면 얼마나 좋아요. <laughs> 꼭 두세 판을 해야 클리어 가능하게 되니. 그리고 슈퍼메탈 하마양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더라고요. <laughs> 일단 카레와 러브소바 냥코가 있어서 이 둘만으로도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. 해커가 이 정도 쌓였으니까 해커와 일진으로 신 레전드 맴매 다리 묶는 것은 간단하네요. 나머진 고방을 계속 뽑아주시면 큰 어려움 없이 클리어각이 나오게 됩니다. 물론 초반에 크리 안 터지면 <laughs> 걍 밀려요, 걍. 아니, 신 레전드 맴매 처음엔 많이 힘들었는데 이제 매즈가 어느 정도 쌓이니까 바로 잡고 나머진 성프로 끝. <laughs> 결론은 크리와 매즈야 제발 터져라. <laughs> 마지막은 페나뚜 코너. 먼저 이유빈 일삼오님, 진정한 대광고문을 보고 당황한 양코들이라고 보내주셨는데 와, 이거 진짜로 대광고무네요. <laughs> 이거 만드는데 두 시간 걸리셨다는데 대사가 바닥에 써 있어요. <laughs> 괜찮으려나요 이거? <laughs> 진짜 대광고무! 마지막 고무님! 대광란의 무서움! 아니 근데 살짝 살이 쪄있는 대광란들이라 <laughs> 귀, 귀여운데요? <laughs> 포동포동하고 자라미는 돋보기를 어깨에 메고 있고 메라란과 같이 출격을 합니다. <laughs> 무섭지만 왠지 모를 포동포동함이 귀여운 대광란이었어요. 두둥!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. 우!